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제가 되게 오랜만에 쉬는 날이어가지고 데이트를 가볼까 해갖고 이렇게 같이 요즘 준비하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Get ready with me. <laughs> 오랜만에 데이트를 하는 거라 저도 되게 지금 떨리고 막 메이크업 너무 잘하고 싶고 예쁜 사진도 많이 찍고 싶고 그래갖고 오늘의 이제 초점은 사진 찍을 때 예쁘고 좀 사랑스러워 보이고 지속력도 좀 좋게 해보려고 해요. 같이 준비해봐요. 지금 이제 기초 화장 다 해놓은 상태고 데이트를 하다 보면 얼굴이 좀 매트하게 해놓으면 좀 쩍쩍 갈라지고 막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것보다는 좀 촉촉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피부를 조금 촉촉하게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요즘 광나는 쿠션, 광나는 파운데이션 찾고 있는데 괜찮더라고요. 촉촉하고 엄청 얇게 발려요. 제가 지금 왕뾰루지가 났어요. 이건 안 가려져요. 그래서 컨실러를 사용해서 한 번 더 덧대주도록 할게요. 얘는 항상 쓰는 LUNA 컨실러 1호 라이트 베이지 사은품 미니어처예요. 왕뾰루지에 이렇게 하나. 뭔가 이런 뾰루지는 붉은기는 이렇게 가릴 수 있을지언정 굴곡은 가릴 수가 없네요. 앞머리 이렇게 내려가지고 그렇게 좀 커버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쉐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색깔 사용해갖고 코 쉐딩을 조금 이렇게 해볼게요. 제가 코 쉐딩 할 때는 코 끝을 엄청 신경 쓰는 편이거든요. 제가 콧구멍이 조금 뭔가 동글동글한 느낌이 컴플렉스여가지고 여기를 조금 유난히 신경 쓰는 편이에요. 세 가지 컬러 다 섞어서 턱 부분. 이따 뭐 먹을지 너무 고민돼요. 육회? 육회 맛있겠다. 이렇게 해서 쉐딩은 완료했고요. 이제 눈썹을 빠르게 그려줄게요. 얘는 1+1에서 샀는데 쓸만한 것 같아요. 눈썹은 항상 본인 머리 톤보다 밝게 해줘야지 좀 젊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또 눈썹이 오늘 또 너무 두꺼워지면 사진 찍을 때 또 눈썹만 또 이렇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얇고 길게 빼줍니다.
이제 섀도우로 눈썹 색깔 채우고 아이섀도우까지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얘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 봐요. 저는 이거 떨어뜨린 기억이 없는데 두 동강이 나 있더라고요. 꺼내보니까. 예쁜 거울이 생겼어요. 여기 이 컬러 사용해갖고 일단 눈썹 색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적당히 얇은 브러쉬로 쓱쓱쓱. 방금 눈썹에 발랐던 컬러를 또 이제 쌍꺼풀 전체적으로 펴발라줄게요. 그리고 조금 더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삼각존까지 이어서 음영을 조금 줘보도록 할게요. 눈 앞머리까지 살짝 이렇게 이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눈이 조금 화사해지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눈두덩이에 눈 위아래 다 펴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약간 이렇게 인절미 콩가루 같이 생긴 이 컬러 사용해갖고 쌍꺼풀 라인에만 딱 발라주고 삼각존까지 이어서 발라볼게요. 제가 느꼈을 때 이 컬러는 좀 맥 그 소바 있잖아요. 소바 섀도우 컬러랑 조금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브러쉬 바꿔서 작은 걸로 삼각존을 이어서 해볼게요. 얘는 딱 삼각존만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요 약간 뭔가 자몽자몽한 컬러 사용해갖고 여기 사선 브러쉬로 해갖고 여기 눈 이렇게 살짝 옆으로 해서 음영을 좀 줘볼게요. 핑크빛 음영. 얘를 사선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끝부분 이렇게 스머지 스머지 해주면서 여기 눈 앞에 앞머리만 살짝 이렇게 붉은기를 더해주면은 앞이 조금 트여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좀 약간 친절한 금자씨 같은 느낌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컬러 반짝반짝한 펄이 있어요. 이 컬러 사용해가지고 약간 아이라인처럼 살짝 속눈썹 라인 따라서 그려준 다음에 삼각존까지 살짝 이어볼게요. 약간 아이브로우 브러쉬거든요, 이게. 이런 사선 브러쉬로 얇게 얇게 해줍니다. 정말 얇게, 최대한 얇게 해줘야 돼요. 삼각존은 이렇게 일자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살살살 풀어줍니다. 뭔가 심심하죠? 이제 여기다가 펄을 얹어가지고 좀 화사하게 해볼게요. 이 핑크빛 이거 되게 영롱하니까 놀라지 마세요. 착. 사실 펄 같은 경우도 밀착력이 좋고 안 좋고 이런 제품 차이가 있잖아요. 근데 데이트하거나 이럴 때 밀착력이 좀 안 좋은 펄을 사용하면은 아주 후더더더덕 떨어져갖고 막 약간 남자친구가 얼굴에 반짝이 이거 뭐야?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조금 잘 붙어있는 섀도우를 좀 찾아서 쓰는 편이에요.
이렇게 해주고 눈 아래까지 촥 연결해서 발라볼게요. 이제 여기 완전 영롱한 컬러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지금 펄을 올려놨는데 가운데 부분에만 이렇게 해갖고 조금 더 도드라져 보이게 해볼게요. 약간 좀 밝은 화이트 골드빛의 섀도우여가지고 눈 앞머리랑 애교살 이렇게 쫙 길게 이렇게 해주고 이제 뷰러랑 마스카라 단계로 넘어갈게요. 민카롱의 꿀템? 추천템! 이게 진짜 좋은 게 이거 되게 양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저 이거 한 6개월 넘게 쓰고 있어요. 진짜 마스카라 하기 귀찮으신 분들 이거 하나만 해줘도 되게 투명 마스카라처럼 쫙 올라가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이거 조금 마르는 동안 블러셔랑 립이랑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얘는 ESPOIR 레드 바이브라고 색깔 진짜 이쁘죠? 이런 형광 레드? 형광 핑크? 입술에 올렸을 때 더 예뻐요. 이렇게 입술 바를 때 아! 했을 때 여기가 쫙 갈라져 있으면 되게 웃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입꼬리를 조금 이렇게 이어가지고 살짝 여기 입꼬리가 번진 듯한 느낌이 되게 저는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는 오늘 조금 더 여기서 수채화 같은 입술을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아까 썼던 이제 섀도우 있잖아요. 여기서 가장 밝은 컬러 이용해서 립 라인에 톡톡톡톡 얹어주도록 할게요. 이 방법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립 라이너가 사실 본인한테 맞고 내가 오늘 쓰는 립스틱에 맞는 립 라이너를 항상 찾기가 조금 힘들잖아요. 그래서 집에 이제 가지고 계시는 이런 베이스 컬러 이런 거를 이렇게 입술 라인에 부드럽게 펴발라주면은 블러 처리한 것처럼 되고, 아, 저 언니는 도대체 립스틱 뭐 썼을까? 약간 이런 느낌 낼 수 있는 굉장히 유니크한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유튜브 댓글을 보니까 제가 항상 이제 베이스 섀도우를 눈썹에 이제 맞춰서 메이크업 톤을 전체적으로 맞추는 게 굉장히 유익하다, 유용하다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그것처럼 얘도 오늘 쓰는 이제 메이크업의 분위기를 좀 맞춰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이제 블러셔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베이스 메이크업을 좀 촉촉하게 해놨으니까 블러셔도 좀 촉촉한 리퀴드 타입으로 사용해볼게요. 제가 뷰티 촬영하느라 메이크업을 받으러 갔는데 이걸 쓰셔가지고 아, 쟤는 명품이겠구나 하고 딱 봤는데 이니스프리 바로 촬영 끝나고 달려가서 샀습니다. 이렇게 흔들어갖고 안에서 볼이 막 있는데 이게 뭘 풀어주나 봐요. 쭉쭉쭉쭉 이렇게 해서 조금만요.
얘도 좀 핑크레드 느낌인데 아무래도 블러셔다 보니까 조금 부드럽게 발색이 되죠. 이렇게 발라주고 이제 경계가 조금 어느 정도 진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쿠션으로 테두리만 이렇게 해서 풀어줘 보겠습니다. 오늘 포인트는 조금 립 메이크업이 될 거예요. 그래서 블러셔는 이 정도로 좀 은은하게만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발라놨던 픽서가 다 말라가지고 눈화장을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끝이에요. 얘도 제가 되게 데일리로 엄청 애정하는 마스카라예요. 페리페라 잉크 컬러카라 블랙 에스프레소. 픽서가 이미 고정을 완벽하게 시켜줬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부드러운 컬러로 해서 부드럽게 풀어주는 느낌? 속눈썹 뿌리부터 이렇게 올라가면은 되게 아이라인 그린 것처럼 촘촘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조금 뭉친 부분이 조금씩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면봉이랑 라이터 사용해갖고 조금씩 풀어주고 속눈썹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면봉을 준비했는데 저는 뭔가 이렇게 새 면봉을 바로 부러뜨려서 쓰기엔 조금 괜히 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그냥 한번 눈곱을 한 번씩 긁어줍니다. 화장을 하다 보면 섀도우가 여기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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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불조심, 불조심. 뭔가 더 예뻐 보이고 사진도 잘 나오고 싶으니까 아이라인을 가볍게 그려볼게요. 이것도 이제 전문가 선생님들이 쓰시는 걸 보고 따라 샀는데 이 전용 브러쉬를 같이 팔거든요, 얘는. 보여드릴게요. 얘를 이제 조금 조금 이렇게 누르면은 이게 이렇게 뭔가 올라오거든요, 조금. 얘를 붓으로 팔레트처럼 진짜 눈 꼬리에다가 가볍게. 그리고 조금 부드러운 느낌을 내고 싶어서 점막에 이제 이 아이라인을 쫙 그려준 게 아니라 띄엄띄엄띄엄 이렇게 해서 그어볼게요. 점막에 띄엄 띄엄 이렇게 해주고 이 컬러 사용해가지고 이 라인 위에다가 덮어볼게요. 아까 썼던 사선 브러쉬 사용해서 그리고 좀 남은 걸로 삼각존 살짝 터치 터치. 눈 앞머리도 한번 터치해줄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오늘의 좀 데이트 메이크업은 끝이 났어요. 대충 느낌은 냈는데 오늘 이 여드름 때문에 기분이 조금 좋지 않으니 얘를 가리기 위해서 좀 앞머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잔머리가 이렇게 있어요. 이런 머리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가볍게 말아줍니다. 안 돼, 이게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포인트는 항상 약간 잔머리 있잖아요. 귀 앞에 있는. 귀 안 되게 조심하세요. 이렇게 머리는 대충 완성된 것 같아요. 이제 옷을 갈아입고 빨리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너무 배고파요. 저렇게 화사하고 셀카 찍었을 때 좀 예쁜 이런 고급진 이런 <laughs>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여드름도 앞머리로 이제 착 가렸고 메이크업도 좀 화사하니 마음에 들고 데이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